집 갈래. 집 가야겠어요. 더 이상은 이 지긋지긋한 곳에서 벗어나야겠어요. 아호이! 카이조쿠 나라 요호 어도를 사케베 요호. 리코 오늘 얼마나 해먹 거냐고? 어... 근데 부키가 워든을 갈지 안 갈지를 모르겠네. 부키야, 눈 같이 눈 달아봐줄래? 아니면 자전거 탈래? 나 점점 늙어가나봐. 같이 <laughs> 나 혼자 심심해. 그렇게 지냈는데 이젠 아냐. 그 이유를 알고파.
어?
눈 같이 눈 달아봐줄래?
꺼져 리코.
아니면 자전거 탈래?
꺼져 리코.
나 점점 늙어가나봐.
인좀.
같이 <laughs> 나 혼자 심심해.
너 뭐하고 왔냐?
그렇게 지냈는데 이젠 아냐.
재료 모아왔어?
그 이유를 알고파. 같이 워든시티 갈래?
조용하고 좋다.
귀를 왜 닫아버린 거니?
어, 이게 예쁘네요. 여러분, 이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
양아치야, 네 귀가 들릴 때까지 내가 속삭여줄게. 이 자식아! 내 말이 들리니? 에이씨, 막아버릴 거야. 얘도 막아버릴 거야.
야, 나 마이크 꺼져 있는 것도 몰랐어.
아! <laughs> 나 혼자 대화했던 거였어.
마이크 꺼져 있는지는 몰라긴 했는데. 근데 네 소리 꺼, 근데 네 소리 꺼놓긴 했어.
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.
내가 꺼져 리코 이랬는데 너. 나 혼자 밥을 먹고 나 혼자 춤을 추고 나 혼자 노래하고 이렇게 나 울고 불고 했어 했어
아, 그거 마이크 꺼져 있는 거. 그렇게 나 울고불고 더는 필요 없어. 어쩌고 저쩌고 필요 없어. 오늘도 나 혼자.
우우우.